예쁜 딸 하나 낳고 귀여운 강아지랑 할머니 할아버지 될 때까지 같이 늙어가며 행복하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신랑 나동욱입니다.
신부 노현주입니다. 운명이었나 봐요. 10년 넘게 키우던 강아지가 무지개 다리를 건너고 나서 한동안 소개팅을 안 받았거든요. 근데 처음으로 마음이 열려가지고 받은 소개팅이었어요.
소개팅 날에 혹시 피곤해서 그날 분위기가 안 좋으면 어떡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처음에 딱 만나자마자 되게 밝게 웃더라고요. 그 모습이 되게 배려심 있어 보이고 정말 예뻐 보였습니다.
바르게 생겼다? 되게 센스가 있더라고요. 계단을 올라가는데 갑자기 먼저 막 앞질러가지고 제가 치마를 입는 게 신경 쓰여 할까 봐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 모습이 되게 좋았어요.
세 번째 만날 때는 만나기 전에 놓치기 싫어서 고백을 하려고 계획을 했었어요. 청계천을 산책을 하면서 분위기가 무르익을 때쯤에 계속 만나고 싶다고 얘기를 하니까 현주가 되게 당황하더라고요. 이탈리아요. 매일 이탈리아라고 하도 노래를 부르고 다녀서요.
이탈리아 가고 싶어요. 예, 이탈리아 간다. <laughs> 저랑 똑같이 이탈리아가 아닐까요?
하와이 가서 휴양을 즐기고 싶네요. 현주 취미는 필라테스 하는 거예요.
손으로 그림 그리는 거, 만드는 거 다 좋아합니다. 다음 날 출근을 해도 새벽에 축구를 볼 정도로 축구를 좋아해요.
제 취미는 축구입니다. 그날 있었던 좋은 일이나 힘든 일을 저한테 얘기하면서 푸는 것 같아요.
수다 떨기? 그래서 오빠랑 진짜 대화를 많이 나눠요.
술을 별로 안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소주파입니다.
미용사 자격증을 따서 제 머리를 예쁘게 손질해주고 싶어 하더라고요. 미용사 자격증 따기?
인도나 사막 같은 오지로 오빠랑 단 둘이 여행 가기. 고기? 제가 맨날 육식공룡이라고 놀리거든요.
저는 고기 먹는 거 엄청 좋아해요.
강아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물은 강아지예요.
저 닮은 딸이 낳고 싶지 않을까요?
저희 집이 저랑 동생이랑 아들만 둘이었어서 딸을 낳고 싶네요.
오빠 여태까지 결혼 준비하느라 고생 많이 했는데 내가 하고 싶은 거 항상 다 해주려고 해서 고마워. 나도 앞으로 오빠가 하고 싶어 하는 일 다 지지해주는 그런 아내가 될게. 사랑해.
항상 배려해주고 내가 가끔 까칠하게 굴어도 잘 맞춰서 너무 고마워. 안마 해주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평생 안마는 내가 끝까지 해줄게. 필라테스나 골프 같은 커플 운동도 하면서 행복하게 지내자. 정말 고맙고 사랑해.